많기 때문에 <laughs> 많아서.
아빠 사랑해.
아, 사랑해 하지 말라고. 안녕하세요, 제일입니다. 오늘은 한국분들이 오시면 요 지역에서 가장 많이 있으시거든요. 판반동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. 아우, 시끄러워가지고 다시 찍어야겠네. 이 지역이 왜 핵심 지역이냐 보여드리려고 한번 제가 카메라를 켰고요. 한번 돌아다니면서 판반동에 뭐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날씨가 3월인데 밤에는 선선하고 긴팔에 긴 바지거든요. 오시면 참 좋은 날씨인데 요때는 보통 한국분들이 잘 안 오세요. 싸우고 있나봐요. 사랑 싸움 하고 있나봐요. 제가 얼마 전에 나왔던 독도 식당도 이 위치에 있거든요. 조회수가 얼마 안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많이 가셨는지 모르겠어요. 감자탕이나 게장을 먹고 싶으면 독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지역에 특히나 24시 마트가 많기 때문에 한국분들도 사시기가 좀 굉장히 편리합니다. 다른 지역에 가시면 이렇게 마트가 많지가 않거든요. 특히나 또 한국 제품이 많이 있어요. 제가 많이 이용하는 가게 중에 하나죠. 제가 진짜 많이 가는 골프존 되겠습니다. 골프존도 판반동에 위치하고 있어요. 저도 심심할 때마다 치는 편인데요. 걸어서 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다는 점. 안녕. 빠이빠이. 골프존 직원인데 인사하고 가네요. 그 한정식 집 제가 한번 찍어가지고 보내드린 적이 있었는데 소량 한정식도 판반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밤이라서 문 닫았네요. 여기 대놓고 한국어로 써져 있는 가게가 많기 때문에 이 지역에 초보자분들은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이 골목길로 왜 들어왔냐면 여기 제가 작년쯤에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보여드렸었죠? 판도라 클럽이 있기 때문입니다. 미리 얘기를 안 하고 들어와서 들어가긴 좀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들어가기. 여튼 판도라 영업을 제대로 하고 있다는 거. 약간 바뀐 것 같기도 한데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네요. 가보겠습니다. 다낭도 많이 복잡해졌어요. 이제 예전에 그런 한적한 느낌이 아니라 다낭도 많이 발전해가지고 차가 많아졌습니다. 물론 하노이나 호치민에 비할 건 아닌데 그래도 다낭도 많이 복잡해졌어요. 여러분들 지금 놀러 와야 됩니다. 몇 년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지금 보여드리는데 베테랑 레스토랑인데 생긴 지도 오래됐고 베트남 애들한테도 유명해서 베트남 여자랑 같이 가도 괜찮습니다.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
특히나 이 우대갈비 겁내 맛있습니다. 우대갈비. 저기 뉴민 프라자도 판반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왜 유명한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 같은데 걸어서 쌉 가능. 안녕. 안녕. 부끄러워하네요. 안녕. <laughs> 판반동에 한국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바도 상당히 많다는 거. 그러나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조심하시라는 거. 언제나 각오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. 갑자기 냉삼을 조죠? <laughs> 갑자기 너 배고프구나. 냉삼 좀 괜찮은데 냉삼 조지는 거? 너가 냉삼을 조진다면 조금 같이 조지겠다. 여러분, 요 도로가 메인 도로고 베트남 사람들 사이에서는 코리안 타운이라고 불립니다. 그래서 가다가 보시면 한국어 간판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. 한국 마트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저녁 9시 반이거든요. 저 얼마 전에 찍었던 해물면가도 문을 닫네요. 제일 리발관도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거의 뭐 한국이다 다름없어요. 진짜 오다낭. 안녕. 안녕. 거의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어를 하는 이런 기적을 이 지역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삼원갈비라고 하는 데인데 베트남 사람들 되게 좋아하는 그런 갈비집이거든요. 상당히 맛있습니다. 양념 생갈비 드시러 오실 때 삼원갈비 오시면 좋겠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약간 비싸요. 안녕. 안녕. 아니, 숙성 금돼지 있는데요. 숙성 금돼지 삼겹살 맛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생각보다 재밌는 장면이 없네요. 안녕. 오, 예쁜데. 안녕. <laughs> 바도 상당히 많은데 들어가면 기본이 한 1, 20만 원은 각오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점. 여러분 선택은 자유입니다. 예쁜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싶으면 들어가는 거예요. 요 만남의 광장 앞에 커피숍이 있어요. 어? 안녕.
Papa, come here one beer.
어? 뭐라고?
Papa, come here me one beer.
<laughs>
What are you doing now?
나 유튜브 카메라 싫어?
Ah, camera. Ah, you.
어, 알았어.
Papa, come here me one.
안 돼. 이거 카메라 레코딩 유튜브 해야 돼.
Help lady đi. Help lady one beer.
아니, 함. 저머쭈. 여기 만남의 광장 커피숍이 있거든요. 교민분들 식사를, 아니, 커피 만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, <laughs> 많아서.
Papa salah.
아, 사랑해 하지 말라고. <laughs> 만남의 광장, 에서 커피 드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, 아니야, 사랑해, 아니야.
Come here, lady dancer.
아니야, lady dancer 아니야. 상당히 유혹이 강력하네요. 들어갈 뻔했어요. 아, 이쪽 오니까 조금 조용하네요. 이쪽. 큰 도로 쪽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, 돌아가지고 한번 나가면서 큰 도로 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재미없네. 가야겠다. 여기 욜로포차 동태찌개 맛있습니다. 큰 도로 나가가지고 한번 보여드려도, 아니야, 아니야.
Chin, come here.
아, 이거 한다고. 이거 하고, 하움, 이거 싸우고. 이거 하고 나서, 아니, 됐다고. <laughs> 아니야, 빠빠이, 빠빠이.
About one rini.
여기 name 뭐야, name.
About one Selena.
셀리나, 아, 셀리나 바.
About one rini.
여러분, 셀리나 바 많이 이용해 주시고, 셀리나 바 가라고.
About one rini.
앙.
Discount for you one rin bill 100.
아니, 아니. 아, 저번 이거 하고.
Why?
이거 람비엔마 바이저 람비엔마.
You come here one rin lady dance.
<laughs> 아니야, 아니. 아, 이거 하고 나서 하마터면 들어갈 뻔. 그래, 그래 되고. 시원하게 물냉면 하나 먹던 거. 물냉면만 먹기 좀 그런데? 삼겹살도 하나 구워야 되는 거 아니냐? 지금은 큰 길가로 나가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 K마트의 존재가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해줄 것입니다. K마트 몰래 갔다 와볼까요? 이거 뭐 심지어 붕어빵도 붕어빵.
안녕하세요.
다낭에 없는 게 없네요. 붕어빵까지. 붕어빵 한번 볼까요? 와, 붕어빵 와. <laughs> K마트 가보겠습니다. 조심해야 돼. 너무 시끄럽게 한다. 한국인들의 꿈과 희망의 성지 K마트입니다. 왜 K마트가 꿈과 희망이냐? 없는 게 없어. 세상에 여기 한국이야 다낭이야. 세상에 요맘때까지 고향만두, 신선 야채까지. 와, 이면수. 여러분 보셨죠? K마트는 신입니다. 아우, 쫄려가지고 금방 나왔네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오늘 온 데는 바로 한반동의 랜드마크 보스바 되시겠습니다.
뭐 워낙에 설명을 많이 해드려가지고 더 찍을 게 있는가 싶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안녕. 아, 안 찍어. 여기 나 찍고 있어. 나 찍고 있어. <laughs> 우와. 쫄려, 쫄려. 다 도망가. 나 찍고 있어. 나 찍고 있어. 안녕, 안녕. 알았어, 알았어. 얘들 다 뭐 얼굴 가리고 도망가기 바빠가지고. 아, 요렇게 오늘 판반동 돌아봤고요. 요 근처에 호텔도 좀 소개해드리면 좋은데, 호텔은 뭐 이것저것 집어놓으면 또 그쪽 가격이 너무 오르더라고요. 그쪽만 너무 예약하셔가지고. 요 지역에 아고다 같은 데 보셔가지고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지역에 오시면은 한국분들도 많고 편의성이 좋다라는 거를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빠이빠이.
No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.